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미국에서 미드나잇 해머 작전이라는 걸 실행한 적이 있습니다. 이란의 핵시설 세 곳을 폭격하는 작전이었어요. 여기가 농축 우라늄 시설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짧게 설명하자면은 이게 미국의 치밀한 계획이었고요. 결국 성공합니다. 핵시설 폭격이라 그 뒤가 또 문제가 될 수 있잖아. 방사능 누출 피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다행히 이 차 피해 없이 완벽하게 목표 달성했습니다. 미국의 중동 견제인 건데 이게 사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잖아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싸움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 양반들은 왜 이렇게 싸우냐는 거야. 이게 결국 출신지 갈등 때문입니다. 유대인은요, 원래 중동 지역을 떠돌던 유목민 출신이에요. 이집트에서 장기간 노예 생활하다가 전 세계로 흩어진 거라고. 인간을 출신 가지고 차별하지 말자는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다들 그렇게 말해. 근데 실제로는 이 문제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야. 유대인 관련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생겨나자 영국이 나서요. 차라리 이런 거 그냥 유대인 국가 만들어서 얘네들 거기 모여 살게 하자, 이런 제안을 하거든요. 사실 이거는 천구백 년대부터 이미 팔레스타인이 내오던 의견이었거든. 근데 동의를 잘 못 받고 있다가 자기들을 통치하는 영국이라는 힘센 나라가 같은 제안을 해주니까 이제는 다들 좀 수긍해주는 분위기더라고. 그래서 이걸 추진하는 쪽으로 분위기가 막 일어나고 있었는데 이때 하필 팔 독일에서 히틀러가 나타났어. 하도 유대인 학살하고 난민 만들어 버리니까 이 유대인들이 중동 지역으로 피해 들어갔거든요. 이게 원래부터 중동에 살던 아랍인들 입장에선 반가울 리가 없잖아. 사정 이해하는데 난민들이 막 들어오니까. 특히 팔레스타인이 제일 황당했어요. 자기네 나라로 유대인들이 막 오더니 뭔 나라 비슷한 걸 또 만드는 거야. 남의 나라 들어왔으면은 거기 순응하고 섞여 사는 게 상식인데 안 그래 이 사람들이. 이게 유대인들도 사정은 있습니다. 출신지 차별이 너무 심할 거 아니에요. 어쨌든 유대인들도 어딘가에 가서는 살아야 되는데 현지 사람들이 무시하면은 어쩔 수 없지. 자기들끼리라도 뭉쳐서 세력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참을 수 없던 아랍인들은 영국에 반란을 일으킵니다. 유대인들의 거취 문제를 주도하고 있는 영국부터 좀 조용히 시켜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잖아. 여기에 영국은 오히려 유대인들을 이용해서 아랍의 반란 세력을 제압합니다. 이 일로 영국을 등에 업은 유대인들의 세력은 더 커졌어요. 그러자 클 대로 큰 유대인들은 이제 영국을 배신해요.
영국과 아랍의 개입을 받지 않는 단독 국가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반란을 일으키죠. 도와주는 거 고마운데 이젠 좀 우리 대로 하게 냅둬 이거야. 아니 언제까지 도움만 받을 수는 없으니까 자립하겠다 이제. 그건 이해되는데 지 좆대로 하게 놔두라는 마인드는 그동안의 감사함조차도 안 보이는 태도잖아요. 영국도 자기들의 지배 권한을 포기하고 싶진 않으니까 이번엔 그때 자기들이 박살낸 아랍인들과 손잡고 이제는 유대인을 상대했거든요. 발렸어. 졌다고. 그래서 화해 모드의 절충안으로 유대인들에게 영토 분할을 제안합니다. 유대인들도 계속 싸우면서 전력을 낭비하고 싶진 않으니까 이 제안을 받아들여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하는데 그게 지금의 이스라엘인 거야. 독립은 했어요. 근데 중동인들은 유대인들에게 과거에 두드려 맞은 기억이 남아있잖아. 어쩌다 보니 뒤섞여 살면서 과거 청산도 제대로 안 됐고 사과하고 화해하기는 이미 늦은 것 같고 어쨌든 그냥 보고 있자니 열받는 건 사실이거든. 이게 이스라엘과 중동의 사이가 나쁜 이유고요. 미국은 이스라엘이랑 동맹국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에 관여하는 거예요. 그러다 일어난 게 이 미드나잇 해머 작전이고요. 복잡하죠. 근데 알면 또 재밌어. 이런 게 뭐 정치 외교인가 싶기도 하고요. 유대인의 영악함이 어떻게 보면 좀 킹받는 것도 있습니다. 온갖 불쌍한 척은 다 해서 도움받아놓고 개구리 되니까 올챙이 쪽 지 주제를 싹 잊어버린 건 아닌가? 뭐 이렇게 어떤 시각에선 볼 수 있잖아요. 심지어 지들이 또 근데 황소개구리인 줄 알아. 제가 아는 오십 대 아저씨가 이렇거든요. 불쌍한 컨셉 존나 잡아서 동정 여론으로 유튜브가 커지니까 자기가 진짜 뭐 된 줄 알고 사람들한테 행패 부리고 갑질하고 이러면서 살아. 나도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아저씨한테 이 미드나잇 해머 작전을 쓸까 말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또 갑자기 반성한다고 합방하재요. 그래가지고 작전을 취소하려고 하는데 또 태도 변해서 고소한다고 난리치고 있어. 평경장 말이 틀린 게 없죠. 이 바닥엔 영원한 적도 친구도 없는 거야. 중동 지역 문제처럼 그냥 서로 처한 상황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만 챙기는 뭐 그런 눈치 싸움인 거죠. 중동 문제는 뭐 국가 단위의 규모라서 크고 심각해 보이는 거잖아 더. 근데 우리도 이런 비슷한 거 사실 다 겪고 삽니다. 저 멀리 우주에서 이 지구를 하나의 마을로 보잖아요. 그러면 한 나라가 하나의 집이고 이 나라들은 서로 이웃사촌일 거 아니야. 결국은 중동 문제도 이웃 간의 갈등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개인주의로 많이 변해가지고 이웃사촌이라는 개념이 거의 사라졌는데 대신 분쟁은 비슷하게 여전해요. 나는 유튜버들이 이웃이니까 그 오십 대 아저씨랑 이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대표적으로 층간소음 많이 겪잖아. 이걸로 살인까지 난단 말이에요.
유튜브나 집이라는 것도 국가처럼 한번 자리 잡으면 쉽게 옮길 수 없다 보니 이웃 하나 잘못 만나면 이런 갈등을 여간해선 멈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집이나 나라나 유튜버나 이웃 잘 만나야 돼요. 절대 나처럼 혼자 사는 오십 대 유튜버 밀양 아저씨랑 엮이지 말고. 이렇게 이웃 문제로 힘들어지는 경우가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게 해결 안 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요, 미드나잇 해머 작전처럼 점점 극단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해결하려고 들어요. 이번에 그런 사건 하나 알아볼 건데 특이한 게 한쪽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웬 미친놈이 일방적으로 시비 걸다가 살인까지 냈어요. 얘기가 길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야. 오전 일곱 시 십오 분. 여기는 일본 사이타마현의 한노시라고 합니다. 거기 미스기다이 주택가에 여긴데 큰 싸움이 났다는 신고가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잠깐 있다가 웬 주택 이 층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 전화도 들어와요. 경찰은 싸움이 났다는 신고지에 먼저 갔죠. 도착하니까 이게 단순한 싸움이 아니더라고. 이 집 사는 남녀 세 명이 피를 엄청 흘리고 쓰러져 있는 거야. 그냥 봐도 확실히 사망했다는 걸 누구나 알 정도였어요. 그리고 불이 났다는 신고가 있었죠. 경찰은 여기에 출동하지 않습니다. 왜? 이미 와 있거든. 싸우는 소리가 난 집에 화재도 난 거예요. 일단 불이 뭐 크게 난 건 아닙니다. 두 시간 만에 꺼졌고 실내 일부만 탔어요. 범인이 무슨 짓을 하고 증거를 감추려고 불을 낸 건데 생각대로 잘 안 탄 것 같아. 불도 이게 막 지른다고 활활 다 타는 게 아니거든. 그럼 사망한 사람들 누구냐? 여기 집주인인데요. 미국 사람이에요. 육십구 세 윌리엄 비숍, 일본인 아내 예순여덟 모리타 이즈미, 그리고 딸 서른두 살 모리타 소피아나 메구미 세 가족인데, 메구미는 원래 따로 삽니다. 딸이. 독립해서 도쿄의 광고회사 다니다가 이날 크리스마스라 본가 왔는데 이렇게 돼버린 거야. 여기서 딸 이름 잠깐 설명하자면은 일본도 우리처럼 한자 문화권인데 분위기는 많이 달라요. 우리나라는 요즘에 태어나는 애들 한문 이름 거의 안 짓죠. 일본은 아직도 한문이 아니면 이름 때문에 차별받는 경우가 생긴대요. 그래서 부부가 영어로 이름을 지었지만 딸을 일본에서 계속 키우고 싶은지 엄마 성을 씁니다. 그래서 이름이 모리타 소피아나 메구미가 된 거야. 이제 사건 돌아가서 셋 다 흉기에 찔렸고요. 팔에 저항흔이 있었어. 자다가 한 번에 암살된 게 아니잖아. 안 자고 있는데 범인이 들어왔든지 자다가 찔렸더라도 급소가 아니니까 눈을 뜬 건지 아직까진 모르겠어. 암튼 저항흔이 있다는 건 셋 다 적극적으로 범인을 막아볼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범인이 사람 셋을 혼자 죽이긴 힘들어 보이지 않나요? 싸우는 소리 난다는 신고도 있던 걸 보면 이게 금방 끝난 일이 아닌 것 같다고. 보통 옆집에 무슨 소리 난다고 바로 신고하진 않아요. 남의 집 일이니까 대부분은 듣다 듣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신고한단 말이야. 일본 사람들 정서상 더 그랬겠지. 이게 범인의 공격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정황상 금방 끝나 보이진 않고요. 범인이 흉기 들어서 공격력은 우위겠지만 피해자들도 극한의 상황이야. 목숨 걸고 막으면은 결국 그게 안 돼서 살해당한 거지만 쉽지 않았을 거라고요, 범인이. 그래서 싸우는 소리가 오랫동안 난 거면 범인이 여러 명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피해자 상처에는 여러 종류의 칼자국이 또 없어요. 그럼 여러 명이 피해자들을 제압만 하고 한 명이 찔렀다는 건지 혼자 들어와서 피해자 셋을 상대하면서 결국 제압했지만 자기도 좀 다쳤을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만 드는 거야, 경찰이. 뭐 하나 딱 두드러지는 건 안 보여가지고 헷갈리기만 해. 이게 그 당시 일본 경찰의 생각인데 왜 이러고 있어? 사실 건물 씨씨티비 보면 끝나는 건데 자기들끼리 답도 없는 고민만 하는 거예요. 별로 늦지 않게 씨씨티비를 보긴 합니다. 진작 봤어야 돼. 아예 집안에 카메라가 있었다고요. 범인이 비숍의 가족을 공격하는 범행 순간이 그대로 찍혀 있습니다. 범인은 한 명이에요. 이 새끼가 현관으로 들어와서 피해자들 혼자 공격했고 도망가는 피해자는 끝까지 쫓아가서 망치 같은 걸로 막 내리치는 거야. 경찰은 사건 당일 밤 이 씨씨티비만 가지고 범인을 특정합니다. 마흔 살 된 사이토 준이라는 새끼인데 집이 육십 미터 거리로 가까워요. 걸어서 삼십 초면 갑니다. 경찰이 찾아오자 사이토가 방문 잠그고 버텨봤는데 이게 되겠어요? 십 분 만에 문 부수고 체포됐거든요. 문을 잠갔다는 점에서 이미 범행 인정이죠. 방에서 범행에 사용된 흉기 나왔고요. 이 새끼가 진술만 하면 바로 재판인데 비숍네 집이랑 이웃사촌이잖아. 평소에 알고 지내던 사이였다가 무슨 갈등이 있었겠지. 주택인데 여기가 외곽도시입니다. 한적하고요. 집들도 한 채 한 채가 널찍하게 있어요. 미국처럼 수영장은 없는데 주차장 다 딸려 있고 마당에 잔디 나무도 심고 이런 동네라고. 잘 사는 동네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동네는 이사를 오고 나가는 사람들이 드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 서로서로 좀씩 알고 지내는 분위기가 생겨요. 집도 삼십 초면 가잖아. 비숍네 집 담벼락 따라 모퉁이 돌면 바로 얘네 집 나와. 이런 조건에서 사건 저지르면 범인 뻔해지는 거지. 엄청난 원한이 오랫동안 쌓여왔어야 가능한 사건일 것 같은데 진술 들어보니까 한 사 년 전부터 일이 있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사 개월 동안 비숍이 자기 차랑 집에 손괴가 발생했다는 피해 사실 증명서를 경찰에 여섯 번이나 냈어. 누가 자꾸 돌을 던진대. 경찰은 현장에 나갔다가 현행으로 범인을 잡아요. 그게 이 새끼야, 사이토. 같은 일로 세 번 잡습니다. 근데 다 불기소 처리됐대요. 뭐 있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 당하는 사람은 억울하지만 단순한 사건이니까. 피해가 생겼지만 사람이 다친 건 아니잖아요. 차도 절도나 파손이 아니고요. 흠집만 났어. 집이 어디 무너지고 불을 냈다거나 불법 침입도 아니잖아. 규모가 크지 않으니까 검찰은 재판까지 갈 일이 아니었다고 판단하겠죠. 그럼 벌금으로 약식 처리할 수 있지. 이 결과로 비숍은 민사 손해배상 청구를 하면 되는 건데 문제는 민사가 말이 민사지 시간 존나 오래 걸려. 그리고 이 집도 뭐 살 만큼 사는데 차 흠집 난 거 손해배상 받아서 뭐해. 그 오랜 시간 견뎌가면서. 애초에 이 새끼 돌팔매질을 막는 게 중요하잖아요. 보상받아서 뭐하냐고. 처음은 약식 벌금일 수 있겠는데 얘가 이걸 신경 안 써요. 벌금 내면 그만이라는 마인드로 계속 던져. 비숍도 계속 경찰 신고를 하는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경찰이 비숍을 피합니다. 이게 경찰 입장에선 또 실적거리가 안 되는 사건인 거야. 귀찮기만 해. 신고는 계속 들어오고 정황상 사이토가 이상한 짓 하는 건 맞는데 어떻게 잡을 구실이 안 돼? 목격자도 없는데 정황만 가지고 체포할 수도 없고 여러모로 귀찮은 거라. 그래서 수사를 잘 안 해줬대요. 비숍네 집도 생각이 짧았던 게 집 안에 씨씨티비가 있어. 증거가 없다는 거 보니까 집 밖에 씨씨티비는 없나 봐요. 이거 한 방이면은 이게 있을 필요가 없는 사건인데 신경 못 썼나 봐. 뒤늦게 사람 죽고서야 일이 끝난 겁니다. 사이토 집에서는 흉기 여러 개랑 피 묻은 옷, 장갑이 나왔거든요. 감정해보니까 다 일치해. 사망한 비숍 가족들의 디엔에이야. 여기서 범행이 성립되는 건데 이 새끼는 진작에 살인을 계획했던 것 같아요. 흉기를 따로 샀고 범행 순간은 지문 안 남기려고 장갑도 꼈잖아. 경찰이 돌팔매질을 해결해주지 않으니 비숍은 사이토에게 직접 항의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서로 싫은 소리 주고받다가 감정만 상하면서 사건이 일어난 것 같은데, 그럼 이거는 경찰이 사이토의 범행 시간을 벌어준 꼴밖에 안 되잖아. 사이토는 처음에 말하고 싶지 않다면서 진술을 거부했어요. 근데 지가 싫다고 뭐 평생 안 할 수 있어? 나중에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면서 혐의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이상하잖아요. 아니, 애초에 나이 사십 처먹고 왜 남의 집에 돌을 왜 던져? 그래서 지한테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정신 상태가 이상한가 싶은데 이거 한번 알아보자고요. 사이토가 이 동네에서 한 삼십 년 살았어요.
천구백팔십일 년생이고 초등학교 일 학년쯤에 이 동네로 이사를 왔대. 엄마 아빠 다 있고 형제는 두 살 많은 누나의 할머니까지 다섯 식구. 어릴 때는 애가 좀 밝아. 뛰어노는 거 좋아하고 성격 괜찮았대요. 축구 잘해서 인기 있었고 로봇 장난감 좋아하고 뭐 이런 거 칭찬하자면 끝도 없지. 그냥 그 나이대의 평범한 애인 거야. 근데 초등학교 졸업하면서 애가 이상해졌대요. 학교 잘 안 가고 부모 말 안 들어. 열여덟 살엔 아빠가 집 나가서 부모가 이혼해요. 사춘기 오면서 부모 사이가 나빠진 게 좀 어떤 심리적인 원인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도 어떻게 고등학교는 졸업해요. 고향 떠나서 오사카 예술대학을 들어갑니다. 여기 학교가 괜찮아요. 일본 서부 지역에서는 제일 알아주는 예술대고요. 유명 만화가, 애니 감독들 많이 나왔습니다. 얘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나 봐. 영화 제작을 공부했고 이천오 년에 센다이 단편 영화제라는 건데 이게 여기도 꽤 알아주는 행사야. 얘 영화가 추천작으로 뽑혀서 상도 받아요. 이천칠 년에도 영화제 출품을 합니다. 기프트라고 제목이. 주제는 에이즈 양성자의 이야기래. 다 찍었어. 편집만 하면 되는데 이 새끼가 갑자기 연락을 끊고 잠적했다는 거야. 왜 그런 건진 몰라요. 그리고 스물일곱 살인 이천팔 년부터는 가족이 다 집을 나갔어. 사이토 혼자 그 집에 살고 있던 거지. 생활비는 엄마가 보내줬다는데 일 안 하고 뭐 논 거 같아요. 영화 출품 얘기로 같이 준비하던 사람이 두 번 찾아갔다가 설득을 했겠죠. 야, 다 했는데 왜 이러냐 너. 편집해라. 말 안 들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지발로 지 기회 포기한 거예요. 사이토는 그 뒤로 엄마랑 누나를 때리기 시작했대. 그래서 가족이 나간 거고 혼자 남아서 계속 살았던 거지. 그리고 나서부터 비숍네 가족과 문제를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그 비숍의 돌 맞는 차 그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비숍의 차를 누가 긁었어. 이게 사이토 짓이고, 근데 계속 집에 돌 던지고 시비 걸면서 여러 번 체포됐었고, 문제는 항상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난다는 거죠. 근처 사는 다른 사람은 사이토 집에 몇 년간 사람이 드나드는 걸 몇 번밖에 못 봤대. 사이토도 밖에 잘 안 나가고 누가 찾아오지도 않는 아주 외로운 생활을 한 것 같다는 거지. 우리나라에도 얼마 전에 자기 자식 사제총 만들어서 쏘고 뭐 폭탄 집에 만들어서 타이머 달아놓고 뭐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아저씨가 혼자서 칠십 평 되는 아파트에 몇 년 살았대잖아. 주변에 인간관계도 없고. 그건 비슷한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럼 피해자 잠깐 알아보자면은 비숍 윌리엄 로브 주니어라고 천구백오십삼 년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스무 살인 천구백칠십사 년에 일본에 들어와 살았어요. 국제학 전공했고 미국에서 영상인류학 석사과정한 사람이고 일본, 싱가폴, 서울, 뭐 동아시아 좀 돌다가 일본에 정착한 거지. 그래서 결혼해 딸 낳고 산 건데 하필 옆집에 사이토가 있던 거야. 비숍이 뭘 잘못한 건 없습니다.
사이토가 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자기는 가족관계 파탄 났지만 옆집은 잘 사는 것 같으니까 그게 좀 열받아서 꼬라지 부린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진술을 안 하니까 범행 동기를 알 수가 없어 아직. 최근 사건이라 재판도 들어가기 전이거든요. 사이토 이 새끼 뭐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형사 책임을 물을 수 있을지 뭐 그거부터 확인해야 된대. 그런데다가 이 새끼가 아직 말 안 하고 있잖아요. 기억이 안 난다고만 해가지고 정신검사라도 뭐 결과가 나와야지 그 다음이 좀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상태로 남아있는 사건입니다. 최근 사건이라서 뭐 결론 나려면 좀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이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이런 걸 봐서는 진짜 이웃 뽑기를 잘해야 됩니다. 누가 살고 있을지 모르고 누가 살러 올지 모르잖아. 이게 내 의지랑 상관없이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웃을 잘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나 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살다 보면은 빙신 같은 이웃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거 우리 힘으로 어떻게 안 되는 거거든요. 최대한 피하는 쪽으로. 경찰도 해결 잘 못해줘요. 저도 겪어봤는데 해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몸 사리면서 시간 벌고, 아직까지 우리나라도 법이 좀 그런 것 같아. 이웃 간의 분쟁이 어떻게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최대한 예, 부딪히지 않고 참으면서 이사를 가든지 이사를 갈 때까지 기다리든지 자극하면 안 됩니다. 이런 사이토 같은 새끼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좀 신경 쓰면서 살아야 되지 않나 이제는 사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새로운 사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